퓨아!
퓨아!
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재미난 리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오랜만에 같이 찍는 것 같네.
아, 그렇습니다.
요새 좀 잘 지냈나요?
아, 네, 그렇습니다.
올해 이제 새해가 밝았잖아.
네.
내가 연말 연초 때 너무 많이 먹다 보니까 살이 좀 쪄가지고 다이어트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,
아, 아하. 이거랑 같이 해야 되죠?
이거?
네.
이거가 뭐지?
이거가 바로 뜨끔파티!
<laughs>
아, 여러분. 뜨끔파티가 또 이제 2025년을 맞아서 1월에 특별 할인을 진행한다고 합니다. 바로 인스타그램 뜨끔파티 검색하셔서 팔로우 하시고 공식 홈페이지 가셔서 여러 세일, 이런 이벤트 등 여러 혜택을 누려보세요.
오,
뜨끔파티!
지금 파티! 삐. 오늘의 리뷰 누군가요?
엄청난 거구죠. 이 몸으로 브레이킹이라는 <laughs> 장르를 합니다, 이 친구는.
난 처음 봤을 때 진짜 믿기지가 않았어.
아, 실제로 보셨잖아요.
실제로 봤지. 이게 진짜 가능해?
<laughs>
이러면은 우리 팀의 빅로드도 가능하겠는데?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.
저희가 리뷰할 친구는 바로 비보이 더미.
더미! 이 친구 또 우리가 예전에 대만에 대회하러 갔을 때 같이 버스킹을 한번 했었잖아. 진짜 든든했어. <laughs> 버스킹 하는데 와, 진짜 확실한 캐릭터.
<laughs> 와.
진짜 훌륭한 친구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지.
자, 긴 말 필요 있나요? 저희 한번 바로 가보겠습니다.
바로 갑시다. Let's go!
Let's go! 나왔습니다.
와, 몇 킬로일까?
<laughs>
100킬로 넘겠지?
무조건 넘을 것 같아요.
와, 이게 진짜 신기하더라고.
와.
와. 그냥 저 배가 보이는 것도 이 친구의 트레이드 마크인 것 같아. 나는 이 배를 갖고 있으면서도 이렇게 할 수 있다.
<laughs>
약간.
저런 관절이 엄청 아플 것 같은데.
근데 움직임 엄청 좋아. 에너지랑 스피드가. <laughs>
우와! <laughs>
와.
그만큼 이 뭐라 그래야 되지? 막발이 엄청나네요.
장난 아니야.
<laughs> 이 빵이 큰 만큼.
와, 진짜 난 살 조금만 쪄도 아무것도 못하겠던데, 와. 오야, chair, chair. <laughs> Chair.
와. <laughs>
Chair freeze로 풋워크.
와, 변형을 해서. 와!
와.
Flavor가 이렇게 또 있었구나. 저 이 친구의 춤을 처음 봤어요. 제대로.
아, 제대로?
네.
이 친구 장난 아니야, 진짜. 자신감도 진짜 좋고.
와, 근데 진짜 유연하기도 엄청 유연하다.
와, 엄청 유연해 또.
우와.
우와.
이야.
오. 와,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오, 후회하고 있어요.
Fire, fire. 이 친구만이 낼 수 있는 에너지인 것 같아, 저런 거. 나는 이 큰 몸으로 이렇게 할 수 있다.
와.
엘보 1.5. 와, 씨. <laughs> 저렇게 큰 비보이가 이렇게 하면은 호응이 나올 수밖에 없어.
아니 근데 에어트랙 뽀대가 너무 좋아요.
정석이야, 정석.
<laughs>
정석이야.
와, 포토 모양도 너무 이쁘고.
푸트워크 잘하고. 와.
<laughs> 와.
진짜.
어.
와, 종아리 두께 봐. 저걸로 로우 킥 맞으면 날아간다. <laughs>
<laughs> 와.
Go down.
움직임이 굉장히 좋아요. <laughs> 와.
<laughs> 와, 씨.
숄더 트랙에서 지금 와.
아, 이런 거 보면 배틀도 엄청 잘해.
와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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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와. 약간 더 불고 파워로 잘하는 드라이디를 보는 듯한 느낌이.
<laughs> 아, 그 아이디 반성해야 돼.
<laughs> 와.
와, 다리 찢기.
너무 좋아.
<laughs>
<laughs> 오. 아.
아. 오, 씨.
오.
지금 음악 타다가 나온 거 봤어?
<laughs>
아, 이게 확실히 미국 비보이다 보니까 top lock 이런 것도 엄청 잘해.
와.
<laughs>
<laughs> 오, 너무 좋아.
시그니처에서 다리 찢기가.
이야, 이 또 시그니처인 것 같아.
아우.
아.
자신감. 아, 진짜 신기하다.
와.
<laughs>
옆라인 높고 옆픽사.
어.
와.
와, 시그니처.
시그니처 나왔다.
오, 나 할 때마다 느낌이 조금 달라.
나왔다.
<laughs>
<laughs> 역시 그 미국 비보이답게 확실히 좀 프리스타일을 섞어서 잘해요.
음, 음.
아, 이거 보니까 1대1 배틀 같아.
아,
체력도 상당하다는 거고. 남들보다 두 배나 힘들 텐데.
그렇죠.
오, 와, 저것도 진짜 어려운 건데.
에어에서 이어에서 이어가면서 아하.
어이? <laughs> 아, 귀여워, 계속 보니까.
<laughs>
와, 엄청 유연하다, 그지?
우와. 와, 그냥 어깨도 유연하고 다리도 유연하고
오, 와, 이게 에어트랙, 와, 어깨가,
뒤집기 그리고 되게 정석으로 뒤집는 와우.
어, 와, 오. 야, 지금 이게 1대1, 오,
좀 힘들어, 힘들어.
오.
어.
<laughs>
<laughs>
와, 근데 움직임이 진짜 빨라.
와. 와.
오, chair track, chair track,
체어트랙, 체어트랙.
chair track, chair track.
<laughs>
오, 오, 슝더 헬로. <laughs>
와, 이 표정도 너무, 너무 귀여워요.
아, 나 보는데 왜 이렇게 빅로드 보는 거 같지?
<laughs> 오, 약간 탄막도 비슷한 느낌이 좀 있어요.
어. 여기 또 빅로드가 브레이킹 할 때 또 빅락이라는 이름을 쓰잖아.
<laughs> 오, 1.5.
오, 씨, 1.5, 1.5.
우와. 개인적으로 살짝 배가 튀어나와야 더 잘하는 것 같아요.
어, 이게 보여야 더 대단해 보여.
오.
어, 지금 보여주잖아, 보여주잖아, 보여주잖아. 숨기면 안 돼.
<laughs>
와, 오!
와. 오, 지금 틱토킹 하면서. <laughs>
딱 미국 스타일 플레이바.
나인.
아.
와, 진짜 적다다 저거 할 때. 와.
<laughs>
<laughs>
아, 지금 은은하게 계속 배를 보여주고 있어.
그쵸.
<laughs> 보여줘야 돼.
우와.
오!
우와.
<laughs> 와, 체력.
<laughs>
야, 장난 아니다.
와. 와, 역라인에서. 와!
와. 어, 보니까 이때 배가 좀 작아.
아, 그러네요.
어, 좀 더, 우와!
오.
좀 더 가벼웠을 때네. 아, 가벼울 때는 확실히 기술력이 더 강력하다.
<laughs> 우와!
<laughs> 야, 몸을 확실히 잘 쓴다. 오,
아, 이때 진짜 배가 확실히 좀 덜 나왔네.
덜 나왔네. 윈터나.
와!
우와. 덜 나왔어도.
아, 깜짝이야. 엄청 더 마를 땐 줄 알았네.
오,
<laughs>
에어트랙에서 드랍 체어. 우와, 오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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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와, 와. 일부러 지금 다리를 치면서 이렇게 했어요. 변형으로.
변형 에어트랙. 아, 이렇게 짧게 해도 강력해.
<laughs>
와, 에너지. 턴락 잘해. 오.
와. 오.
오,
<laughs>
와, 체어.
와우.
아, 눈물 났어.
와, 아까 갑자기 앞으로 튀어나가면서 더블 치는 건 대박이었어요, 진짜.
<laughs> 갑자기, 와, 씨.
평균 비보이들이 1, 2kg만 쪄도 손목 아프다 그러고 막 무릎 아프다 그러고 그러는데 이 친구는 제가 봤을 때는 엄청 말랐었을 때부터 이렇게 시작을 했다가 워낙 컨트롤을 너무 잘해서 그냥 하는 것 같아요.
그렇지. 그렇지.
<laughs>
이게 살이 점점 쪘을 거 아니야.
그렇죠.
점점 찌는데도 되니까 그게 캐릭터가 된 것 같아. 진짜 이런 캐릭터는 전 세계에서 유일하지 않나. 저 몸에 한번 들어가고 싶다. 할 수 있을까? 못할 것 같은데 나는. <laughs>
근데 오히려 힘이 너무 넘칠 수도 있어요.
아, 그지, 그지. 약간 bulk up이잖아. Bulk up이니까 힘은 진짜 쓸 수 있겠다.
네.
아, 이 친구도 여러분들이 지나가다가 한 번쯤 봤을 수도 있어. 약간 쇼츠나 릴스 이런 플랫폼에서 자주 보이던 친구인데 오랜만에 생각이 나서 리뷰를 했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
그렇죠.
저는 너무 재밌어서 지금 눈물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와.
저희가 또 계속 이런 식으로 색다른 맛, 네, 색다른 컬러 이런 컨텐츠를 더 많이 찾고 더 많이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뷰바!
뷰바!